우인단이 일곱 국가를 주무르며 페보니우스 기사단을 위협할 수 있는 건 다 그 11명의 집행관이 있기 때문이야.
우인단이 이 일곱 국가를 주무르며 페보니우스 기사단을 위협할 수 있는 건 다 그 11명의 집행관이 있기 때문이야.
시간 되면 와서 차나 한잔하게. 별 볼 일 없는 늙은이지만 찻주전자 정도는 있다네.
시간 되면 와서 차나 한잔하게. 별 볼 일 없는 늙은이지만 찻주전자 정도는 있다네.
선인의 시대는 끝났어. 리월 칠성마저 그걸 인정하지 않으면 리월의 앞날이 어떻게 되겠어?
선인의 시대는 끝났어. 리월 칠성마저 그걸 인정하지 않으면 리월의 앞날이 어떻게 되겠어? 라고 했어.
아니요. 아가씨는 황녀님이시니 정확한 간언을 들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당신은 모험가이시니 정확한 간언을 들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 생각났다! 천풍신전이야!
생각났어! 천풍신전이야! 라고 말했던 것 같아.
제기, 이 원한 기억해두겠어.
이 원한 기억해두겠어.
물론이지. 뿌린 대로 거두는 기쁨이 가장 크거든.
뿌린 대로 거두는 기쁨이 가장 크거든.
마침 날이 좋아서 경책산장에 들러 새로 돋아난 죽순을 채집하려고 했지. 그쪽 주민들에게 나눠받은 적이 있는데 맛이 좋더군.
새로 난 죽순은 식감이 좋고 맛이 깔끔해서 보통 죽순 따위와는 차원이 다르다 라고 말하겠지?
비싸게 팔 수 있는 음식을 이렇게 사심없이 내놓으려 하다니 멋져요.
저에게 야생버섯 닭꼬치를 만들어주려고 그렇게 열심히 버섯을 캐셨군요. 참 귀엽네요. 실험대 위에 실험용 쥐가 자신이 어떤 처지에 처했는지 알기는 쉬운 일이 아니지. 예컨대 3일 동안 굶은 방랑자에게 있어서 에너지만 채울 수 있다면 그게 밥인지 케이크인지는 중요하지 않지.